안녕하세요. 행복한 식탁의 깜찍 발랄한 행복 배달부 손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식탁의 행복지킴이 최신애입니다.
선생님, 제가요 얼마 전부터 다시 행복 배달부로 나가기 시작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런지 의미도 더 깊고요. 지난주에는 10대지기 청소년들에게 제가 선물을 전해주니까요, 마음이 두 배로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이요, 선생님의 음식을 먹으면서 행복한 모습을 보니까 제가 다시 배달부로서 아, 정말 뿌듯하구나 이런 마음을 가졌어요.
<laughs>
그렇다면 오늘 제 배달 나가게 될 우리 행복 주인공은 누구인가요?
네, 몽골 선교사님이신데요.
네.
박관태 의사 선생님이세요. 서울에서 병원에서 흉부외과 선생님이신데 정말로 너무 훌륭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이 간단하지만 소고기는 스태미너에 참 좋거든요.
네.
그래서 담백한 그 스태미너가 되는 이제 그 샌드위치하고요. 감자 스프를 드시면 이렇게 봄철에 피곤할 때 감자는 익혀도 비타민C가 파괴되질 않아요.
네.
그래서 땅속의 공주라고 하니까 맛있는 그 양송이 감자 스프하고요. 샌드위치를 준비했어요.
네, 맛있는 감자 양송이 스프랑요, 샌드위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체력에 좋은 소고기와 비타민이 풍부한 감자로 만드는 행복한 식탁의 선물 요리. 불고기 샌드위치와 감자 스프 재료 소개합니다. 먼저 감자 스프 재료로는 감자 600g, 양송이 300g, 양파 200g, 우유 5컵, 생크림 반 컵, 베이컨 3장, 소금 후추가 필요하고요. 불고기 샌드위치 주 재료로는 식빵 8장, 얇게 썬 소고기 400g, 슬라이스 치즈 4장, 양상추 1통, 양파 반 개를, 부재료로는 버터, 참기름, 씨겨자 각각 1큰술, 마요네즈 5큰술, 소금 후추를 준비해주세요.
예, 동의보감에 보면 우유는 허한 것들을 보하여주고 갈증을 해소하며 피부를 윤택하게 해주고 열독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유에는 칼슘과 인이 풍부하기 때문에 성장기 어린이들 뼈를 튼튼히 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또한 칼륨과 마그네슘 같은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또한 단백질과 당질, 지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서 아주 좋은 그런 음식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샌드위치하고 스프 중에 어떤 거 먼저 만들어 볼까요?
예, 스프도 만들 텐데요.
네.
오늘 이렇게 감자를 준비했는데 감자를 삶을 때요.
네.
그냥 삶지 마시고 찬물에다가 소금하고 설탕을 약간만 넣고 삶아주시면 너무 맛있고요.
네.
그 mashed potato라서 으깨가지고 먹는 감자 있죠.
네.
그 감자는요. 우유를 한 3큰술 넣어가지고 삶아내시면 감자가 아주 부드러워져요.
저희가 지난 시간 스테이크 만들 때 만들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예, 했죠.
아, 정말 고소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요, 감자는요, 이미 다 삶아놨어요.
네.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네. 네.
그리고 양파만 채치고요.
네.
양송이 채쳐가지고 이제 볶을 거예요.
네.
예, 요거 볶을 건데 양송이는 요거 몇 개만요.
네.
제가 껍질을 깠어요. 껍질 까는 거는요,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데, 원래는 양송이 그냥 하셔도 되는데요.
네.
장식으로 쓸 때는 껍질을 까가지고 하시고요.
네.
샐러드 하실 때도 껍질을 까주시면은 요 껍질 요 안쪽이 맛있기 때문에 요 샐러드나 이렇게 위에 장식으로 들어갈 때는 좀 껍질을 까주셔야 돼요. 이렇게.
선생님, 이거 이렇게 해서 채치면 되나요?
네, 그냥, 예, 그냥 막 쳐도 상관없어요.
네.
네. 양송이만 이제 썰을게요.
선생님, 양송이는 저희 몸에 어떤 점에 이롭고 좋나요?
네, 버섯은 무조건 항암제예요.
네.
그래서 버섯 많이 드시면 좋으니까요.
네.
아주 좋고, 제일 좋은 거는 양송이 같은 거는 그냥 얕은 맛이 있어서 이렇게 볶음이라든지 스프에 항상 들어가죠.
네.
예, 양파하고 양송이는요, 습에서는 아주 막 신랑각시처럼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좀 넣어주시고요. 네, 이거 다 썰어주시겠어요?
네.
네, 먼저 이렇게 좀 기름 먼저 넣어줄게요. 달라붙을까 봐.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기름 넣고 양송이를 썰어서 올리고요.
네, 네. 그리고 이것도. 그리고 원래 이렇게 처음에 기본으로 볶을 때요, 버터를 넣어줘가지고 볶아주시는데, 저는 버터를 많이 넣으면 이게 안 좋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한 큰술만 이렇게 풍미로 넣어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나머지 기름은 포도씨오일로 한 큰술을 넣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함께 다 같이 볶아주시면 돼요. 양파 이거 주세요.
네.
네, 요것도 갖다 썰어주세요.
양파요?
크게 썰어도 상관이 없어요. 네, 다 됐어요. 요건 썰면 안 되고요.
네.
네. 그래서 요건 이제 볶으면 돼요.
네.
근데 요거 볶을 때도요, 처음부터 이제 우유 넣고 감자 넣고 그냥 끓이면 안 되고요.
네.
이렇게 양송이하고 양파하고 같이 볶아줘야지만 풍미라는 게 나기 때문에 훨씬 맛이 구수해지고 맛있어요.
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이 정도로 해주시고요.
네.
어떨 때는 버섯을 신선한 표고 있죠.
네.
표고 가지고 하셔도 맛있어요.
음.
그럼 색이 조금 약간 까맣거든요.
네.
요것도 맛이 아주 깊죠. 네, 요렇게요.
네.
나른하게 볶아졌으면은요, 삶아놓은 감자하고 넣고 우유 넣어가지고 믹서에서 갈면 간단하게 되는데요.
네. 네.
이 습은 많이 만들어 놓으시고요.
네.
식혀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아침에 좀 입이 깔깔할 때든지 너무 피곤할 때 물을 붓지 마시고 다시 또 우유를 부어갖고 끓여주시면은요, 아침에 토스트 하나만 구워가지고 찍어 드셔도 맛있고요.
어. 네. 야. 네.
그리고 얼마나 속이 든든한지 몰라요. 우린 꼭 왜 밥만 먹어야지만 밥심으로 산다 생각하지만요, 이 감자 힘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감자 드셔도 아주 좋거든요.
네. 네.
네, 다 됐어요. 그러면은요, 믹서에 넣어가지고, 네, 이거를, 네,
네.
이걸 또 갈아주네요, 선생님.
네, 갈아야죠. 아니면 스프가 너무 이렇게 복잡하면은 무슨 야채 스프 같이 되니까 다 갈아가지고, 원래 감자 스프는 다 곱게 갈아요.
네. 네. 네.
이렇게 끝까지 넣는 이유가요, 여기다가 다시 습 끓일 건데, 예, 예, 이렇게 해서 놔주시고, 예, 감자 이렇게 좀 넣어주시고,
네. 깨끗해야 되니까. 그리고 감자도 감자 넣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요, 이제 우유만 넣어가지고 갈면 돼요.
네.
네, 조금만 넣고 이제 갈을게요.
네. 그리고
네, 넣고요. 예, 다 갈아졌어요. 그러면 이제, 네,
양파하고 양송이하고 감자를 넣고 우유와 함께 넣고 갈아서 이제 다시 부어서.
네, 예, 이제 한번 끓여만 주면 되겠어요.
네. 정말 갈아서 보니까요, 선생님, 이걸 어떻게 스프를 만드나 제가 생각했거든요.
네, 네, 예, 걸쭉해요.
근데 걸쭉해졌어요.
그리고 농도는요, 각자 집에서 레시피대로 안 하셔도요, 우유를 더 넣어가지고 묽게 하셔도 괜찮고요.
네.
아니면 조금 되게 해가지고 찍어 드셔도 괜찮고요.
<clears throat> 네.
그런 상태예요. 다 됐거든요.
네.
그리고 다 됐으면은요, 마지막에 생크림만 넣어주시면 되는데, 생크림을 넣어가지고 끓여버리면 처음에는 조금 맛이 떨어지니까요.
네. 네. 네.
다 익히고 난 다음에 생크림을 갖다가 그릇에 담아가지고 그림을 그려줘도 괜찮고요.
아.
아니면 살짝 끓여도 괜찮고 그래요.
네.
그리고 생크림이 없으면은요, 안 넣으셔도 돼요. 조금 칼로리가 높으니까 생크림 안 넣고 그냥 우유만 넣으셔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네. 네.
근데 생크림이 조금 들어가주면은 아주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네.
스프가요, 선생님.
이렇게 끓고 있을 때요, 소금을 살짝 넣어주시고요.
끓고 있을 때요. 네, <laughs> 소금을 살짝 넣고요.
예. 예.
제가 할 이야기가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소금으로 제 입을 막아주셨네요.
예. 예. 그리고 후추 조금.
스프가 이렇게 끓어갈 때 제가 행복한 퀴즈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퀴즈인데요. 늘 저희 행복한 식탁 음식의 주 재료이기도 한데요. 이 매콤한 맛을 내고요. 좀 이렇게 가루가 이렇게 퍼지는 거예요. 어떤 건지 여러분 아시겠어요? 1번 후추, 2번 시계추, 3번 나이스 미추, 4번 대추. 정답을 아시는 분은요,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되죠?
네, www.cgntv.net으로 연락하시면은요, 저희가 좋은 선물 가지고 이제 뛰어가지는 못하고 보내드릴게요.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Nice meet you, 선생님.
네, 그래요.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스프에다가요, 마지막에 생크림 한 번만 이렇게 살짝 넣어주시고요. 맛이 조금 들게 할게요.
네.
이렇게 한 번만 놔주시고요. 다 됐어요.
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습에서 보통 이제 호텔에서도 그렇고 레스토랑에서 베이컨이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런데 집에서 베이컨을 구우면 어떤 일이 있냐면은 온 집안에 막 돼지 냄새가 하루 종일 막 돼지 한 두 마리 잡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선생님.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없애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후라이팬을 달구면 절대 안 되고요.
네.
그냥 팬 위에다가 베이컨이 군대 간 것처럼 이렇게 줄을 맞춰 놓으세요.
네.
예, 이렇게 줄을 맞춰 놓으시고요.
네.
이제 팬 위에 네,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이때 올려주시는 거예요.
일렬 종대로. 네. 네, 올리고요.
찬 상태로. 그리고 물을 약간만 넣어주세요.
아, 물이요?
네, 이렇게 해줘야지만 요 물이랑 같이 기름이 빠져가지고 지글지글 끓으면서요 냄새가 날아가요.
아, 네. 아,
그러면 아주 단정하게 베이컨이 구워지거든요.
그렇구나.
네.
저는 집에서 기름을요 한가득 넣고 베이컨을 막 튀기니까 연기가 막 나고요.
<laughs> 네. 아니 그리고 이제 기름이 빠지지가 않잖아요.
네. 네.
예, 그리고 요 양송이는요 얇게 얇게 썰어 보세요.
얇게요.
예, 얇게 최대한 얇게 깨지지 않게 조신하게. 시집 가야 되니까 이런 것도 다 얌전하게.
네.
어디에선가 남편 될 사람이 다 TV도 보고 있으니까.
네.
예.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얌전하게 여기에다가 이제 베이컨이 이렇게 됐잖아요.
네.
그럼 이때 한 번만 뒤집어 주세요.
아, 선생님 조신하게 양송이 다 잘랐사옵니다.
그리고 네네.
네.
이제 그 사이에 요게 얌전하게 지져지고 있는 동안에 우리가 뭐를 할 거냐면은요, 요렇게 소고기를 가지고 오늘 준비했는데 아주 얇게 썰었어요.
네. 네. 네.
얼만큼 얇게 썰었냐면은요, 외국에서도 소고기를 그냥 썰어오지 마시고 베이컨처럼 얇게 썰어달라고 하셔야 돼요.
네.
그래야지만 맛있어지는데, 오늘 고기는 색깔이 왜 이러냐면요, 물에다가 제가 10분간 담궜다가 꺼내가지고 핏물을 뺐어요.
네.
핏물을 빼줘야지만 맛이 담백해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청주를 뿌려줄 거예요.
청주요?
예, 청주를 뿌리고 난 다음에 이제 좀 약간 좀 빼고 나서요, 다시 이제 이거 볶아낼 거거든요.
네. 네. 네.
예. 근데 오늘 하는 샌드위치는요, 양상추를 굉장히 많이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넣을 수 없는 양만큼을 넣어가지고 드시기 때문에 특별히 샐러드가 필요 없는 그런 샌드위치라서요, 아주 좋아요.
네.
고기하고 또 야채랑 또 듬뿍 드시니까. 그리고 특히 남자분들은 이렇게 샐러드 드시라면 여자들처럼 잘 드시지를 않고 이렇게 한꺼번에 좀 이렇게 편한 음식들을 좀 잘 드시는 것 같아요.
네. 선생님 말씀대로요.
네.
베이컨을 물에 넣고 이렇게 볶으니까 예, 냄새도 안 나고 얘 자체에서 기름이 나오니까 기름을 부은 듯이 잘 구워지는데요?
돼지 냄새 절대 안 나. 예. 네. 예, 아주 얌전하게 돼가지고 베이컨은 어떤 게 잘 구워진 거냐면은 보통은 팬을 달궈서 하면은 막 타지 또 뜯으려면 또 베이컨이 또 달라붙어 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막 시간이 경과돼가지고 두 장이 탔으니까 또 나머지 넣을 때는 막 복잡해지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고 베이컨이 잘 구워진 상태는 베이컨을 가지고 정말 총을 쏜다는 마음으로 딱 잡았을 때 딱 하고 부러져야 돼요.
아,
그래야지 되는 거지 이렇게 흐물거리면 안 되거든요.
네.
그러면 이 상태로 키친타올로 기름기 빼고 난 다음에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필요할 때 쓰시면 참 잘 쓸 수가 있어요.
음.
요 양파는 넣으실 때 칼로 썰지 마시고 일자 채칼로 썰어 주시는데, 만약에 일자 채칼이 없으신 분은 어떻게 하시냐면은요, 천천히 썰면 돼요.
천천히요?
네.
제가 집에서요, 선생님께서 가르쳐주신 음식이요, 따라해보려고 집에서 천천히 썰어봤거든요.
네. 네.
채칼만큼 얇게는 안 되지만 그래도 모양은 나오더라고요.
네. 아, 그럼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썰어 주셔야 되고요. 샌드위치에다가 토마토를 넣거나 양파를 넣을 때는요, 두껍게 썰지 마세요. 그건 한국식이에요.
네.
한국식이고 얇게 썰어가지고 여러 장을 넣어야 되고, 토마토도 얇게 썰어갖고 여러 장을 넣어야지만 딱 한 입을 먹었을 때 식감이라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지 그냥 물컹해요. 두껍게 썰면 매운맛이 나가지고 다른 맛을 도와주질 않아요.
물컹하고 토마토가 엄청 커서요.
예.
선생님 한 입 딱 먹으면 이렇게 흐르잖아요.
아, 그럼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안 돼. 빵은 토스타기에다가 구우셔도 괜찮고요.
네.
아니면 버터만 살짝 넣어가지고 팬에서 그냥 구워내도 괜찮고, 또 날빵을 해도 괜찮고 이제 그렇거든요.
네.
그리고 요 안에다가 이제 그 소스를 바를 텐데 요거는 마요네즈예요.
네.
그런데 마요네즈에다가 식여자를 넣어가지고 발라주셔야 되고요. 제일 맛있는 샌드위치는요, 이런 소스를 조금 넣어야지 맛있는 거지, 많이 넣는 건 옛날에 1960년대 샌드위치예요.
네.
너무나 막 케첩도 너무 많고 마요네즈 많은 건 안 좋으니까 그렇게 넣지 않는 게 좋아요.
네. 베이컨이 선생님 말대로 치면 부서질 정도로 잘 구워졌는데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얌전하게 구워졌잖아요.
네.
그럼 요거를 이제 기름기를 빼주세요.
기름기를 빼주고요.
빼가지고 하루 날 잡아서 이렇게 좀 구워가지고요, 냉동실에 얼려놓으세요.
네. 그럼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먹으면 간편하고 좋네요.
네, 네,
첫 번째만 좀 번거롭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네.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은 뭐 베이컨은 뭐 먹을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
그런데 가끔 한 번씩 샐러드 해가지고요, 베이컨 조금씩 옆에다가 놓으면은 되게 좋고, 스프에는 조금 들어가주면 맛있고요.
네. 네.
네, mashed potato에다가도 뿌려줘도 맛있고 그래요. 그러면요, 요거 베이컨 옆으로 곱게 채쳐주세요.
네. 채요? 예.
곱게, 예.
얇게요, 선생님?
네, 최대한 얇게.
네. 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요, 잠깐 놓고요. 소고기를 이제 볶을게요. 소고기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버터 한 큰술 하고요. 참기름 한 큰술. 그래서 보통 제가 이제 불고기 샌드위치라고 하니까 설탕이 들어갈 줄 아는데요. 설탕하고 간장은 안 넣었어요. 간장은 안 넣고 이제 그 버터의 향은 느끼면서 참기름 넣어가지고 조금 우리 정서에 맞아요. 그래서 고기 이런 식으로 볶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고기를 최대한 얇게, 왜 샤브샤브라고 할 정도로 얇게 썰어놨기 때문에 이걸 드실 때도 아주 편하고요. 요 샌드위치는 식어도 되는 샌드위치거든요.
네.
예.
여기다가요, 양파는요, 이렇게 그냥 올려주세요.
네.
그냥 올려갖고 여기다 담을게요.
네.
고기를. 예. 고기는 이렇게 해서 한번 내려주시고 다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끓이지 말고 이렇게 그냥 뜨거울 때 양파를 올려줘야지만.
네. 네.
그리고 행주 하나만 주시겠어요? 이거 딸게요.
네.
약간 조금은 번거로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간단해요.
네.
그래서 넣어가지고요. 그래서 구워도 되고 안 구워도 되는데 약간 구우면 조금 더 바삭해서 맛있고요.
네.
또 샌드위치는 안 구워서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네.
근데 오늘은 일부러 녹차 식빵 넣었고요.
네.
요거에다가 이제 현미 식빵 넣었어요. 흰 색깔도 예쁜데 좋은데 요게 조금 더 구수해요.
구수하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건강에 좋죠. 그러면 이제 다 구워졌으니까요.
자, 네.
요거 준비할게요.
네. 자, 식빵을 버터에 살짝 해서 구워주시고요.
옆에다가 네, 버터 놔도 되고 안 놔도 되고 그래요.
네. 네.
예, 그리고 여기에서 마요네즈 조금 넣어주시고요.
마요네즈. 네. 어휴.
네, 여기에다가 식이여자, 예, 식이여자만 넣어주시면 돼요.
식이여자. <laughs> 왜 제가 안 해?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소스를 발라주시는데 한 면만 바를 거예요.
네. 네. 화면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치즈 하나 한 장씩 까주세요.
네.
그리고 제가 어떻게 발랐어요? 소스를 많이 안 발랐어요. 그리고 한쪽만 발라요.
네. 아, 한쪽이에요? 양쪽이 아니고.
네, 예, 한쪽만.
자, 치즈를 뜯어서 치즈 위에 한쪽 올리면 되나요?
네, 한 장씩이요.
하나 올리고.
네. 올리셨으면 제가 이제 분담을 해야 돼요. 이제 고기 올릴 거예요.
빨리 까야 돼.
이제 일하시면 돼요. 이렇게 놔주시고 여기다가 양파 조금만 올려.
네.
양파 많이 올리지 마세요.
네.
그리고 양파를 볶으면 양파에서 물이 나오겠죠.
네.
이렇게 놔주시고요. 또 고기 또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래서 여기서 오늘 중요한 포인트는요.
네.
요 양상추를 넣을 건데 이거 한번 줘보세요.
네.
이렇게 양상추를요.
네.
이쪽에 좀 넓은 데는 조금 떼어내고요.
네.
이렇게 많이 넣어주세요.
아니요.
그리고 예, 여기도 좀 빼고 아주 많이 올리세요.
아니요.
예, 굉장히 많이 넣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이 넣어요.
아, 선생님, 근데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닌가요?
예, 예, 너무 많이 넣어야 돼요. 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소스를 더 뿌리지 마시고요. 소금을 이렇게 좀 뿌려주세요.
소금이요?
네, 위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좀 뿌려주시고요. 위에도 이렇게 소금 좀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후추도 약간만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후추 약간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리고 덮어주세요. 덮어가지고요. 그쪽에 샌드위치 종이 있죠. 그거 좀 한번 줘보시겠어요?
네.
네, 그러면은 한 장만 펴주세요.
네.
여기다 이렇게 넣고요. 쌀 거예요.
최대한 짧게. 네, 이렇게 놓고 또 옆에도 이렇게 해서요. 네, 이렇게 하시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네, 길이로 싸주세요. 그리고 또 이쪽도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여기 양송이 있죠?
네.
양송이를 넣어주면 완성해요.
양송이랑 베이컨 나중에요.
베이컨은 나중에요. 이렇게 다 완성했습니다. 네. 볼 하나만 더 주시겠어요? 하나 넣어주시고 공댕이 하나 빠져서 이렇게 한번 더 해주신 다음에 위에다가 베이컨만 이렇게 얌전하게 올려주시면 돼요.
네. 네. 아, 먹음직스러워요.
네, 이렇게 센터에다가.
네, 오늘 행복한 선물 요리, 정말 순식간에 또 이 맛있는 샌드위치, 불고기 샌드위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불고기 샌드위치입니다.
쿠킹 포인트! 고기와 채소를 듬뿍 넣어 영양 보충에 좋은 샌드위치와 부드러운 식감으로 입맛을 돋우는 감자 스프. 먼저 손쉽게 감자 스프 만드는 법 공개합니다. 베이컨은 잘 구워 곱게 채 썬다. 양파와 양송이는 채 썬다. 양파와 양송이가 든 팬에 버터와 포도씨유 각각 한 큰술을 넣어 볶는다. 삶은 감자와 볶은 양파, 양송이를 우유 4컵과 함께 믹서기에 넣고 간다. 냄비에 곱게 간 재료와 함께 우유 1컵을 넣어 끓인다. 소금, 후추를 넣어 간하고 식기 전에 상에 낸다. 다음으로 불고기 샌드위치 만드는 법 소개해드립니다. 소고기에 청주 한 큰술을 뿌린 뒤 키친타월로 눌러 핏물을 뺀다. 소고기가 든 팬에 버터, 참기름 각각 한 큰술과 소금, 후추를 넣어 볶는다. 양파는 곱게 채친 뒤 볶은 소고기와 섞어 넣는다. 빵은 기호에 따라 한 면만 살짝 구운 뒤 구운 쪽에 마요네즈와 식야자를 섞어 두껍지 않게 바른다. 빵 위에 치즈와 볶은 소고기와 양파, 양상추를 차례로 올린다. 재료 위에 소금과 후추를 적당량 뿌린 뒤 빵을 덮은 뒤 재료가 흩어지지 않도록 꾹꾹 눌러준다.
냅킨이나 샌드위치용 종이에 싸서 먹기 좋게 반으로 썰어낸다. 소스가 많지 않아 더욱 깔끔한 불고기 샌드위치와 따뜻하고 부드러워 입맛을 사로잡는 감자 스프 완성입니다.
네, 선생님, 제가 이제 이 음식을 가지고요, 선교사님께 전해드려야 되는데요.
네.
가기 전에 제게 힘이 돼주는 성경 구절 한 말씀 전해주시죠.
네, 식탁에서 다 함께 이제 알고 지내면 좋은 말씀인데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의 인생이 주님 앞에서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니까요. 우리의 남은 인생의 황금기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서 결산할 때 얼마나 아름다운 인생이 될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네, 선생님, 저는요 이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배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짠! 행복한 식탁의 두 번째 선물! 이 선물을 전해드리기 위해서요, 제가 잠실에 위치한 병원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 박관태 선교사님 계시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선교사님 만나러 함께 가실까요? 빨리 오세요. 네, 선생님께서 지금 수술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제가 여기서 선생님 나오시면 바로 드실 수 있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제 끝나지? 저기서 수술하고 계시네요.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혹시 선생님께서 박관태 선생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찾았습니다. 어머, 선생님 수술 중에 나오셨는데.
예, 급하게 오셨다 그래서 하다가 말고 잠깐 나왔어요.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게르칠렉치 너무 감사합니다.
그 선생님 선물이에요.
배고픈데 너무 잘 됐다. 저희가 <laughs> 밥도 못 먹고 수술하는데 그것도.
아, 진짜요? 선생님.
네.
우리 박관태 선생님을 위해서
와.
저희가 직접 지금 만들어 온 거예요, 선생님.
야, 직접 만드셨어요?
네, 직접 만들었어요.
오.
스프 맛이 어때요?
와, 예술이네요.
아, 진짜요?
그럼요. 저희 맨날 병원밥만 먹다가 야, 이런 음식을 먹으니까
네. 맛이 좋은가요, 선생님?
거짓말 조금 못하고 눈물이 나오려고 그러는데요.
아, 진짜요? 눈물이 나와요. <laughs> 자, 그리고 저희가 손수 만든 샌드위치인데요. 선생님 맛이 어떠나요? 이 샌드위치의 맛.
처음 먹어봐요, 이런 샌드위치.
저도 선생님 오늘 다른 음식은 제가 다 <laughs> 시식을 해봤는데 샌드위치 못 먹어봤거든요. 저 하나 먹어봐도 돼요?
너무 맛있어서 드시라고 권하는 것도 까먹었네요. 드셔도 돼요. 네.
아, 진짜요, 선생님? 전 이 작은 걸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 시식을 못해서 제가 아쉬웠었거든요.
대한민국의 외과의사들이 시간이 되도록 밥도 못 먹고 수술하고 그래요.
아, 진짜요?
민망하시네요. <laughs> 민망한 거 있다 그래.
네, 많이 민망해요.
들어와 있어도
들어오셔도 돼요. 창피하지만 마스크 안 벗고 그냥 마스크 채고 계셔도 돼요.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겠다.
마음의 준비를 시켜줄 거야, 내가. 이제
병원에서 먹어볼 수 없는 거는.
병원에서 도대체 무엇을 주시길래 이렇게 다들.
레지던트들이 하루에 뭐 한 끼 먹거나 두 끼 먹거나 못 먹을 때도 많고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그래서 3D라고 3D 중에 대표적인 게 외과, 뭐 흉부외과 이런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고생하고 뭐 돈도 많이 못 벌고 그런데도 이렇게 지원해서 해주는 게 선배 입장으로 굉장히 고맙고 격려해주고 싶고 그런데 일을 하다 보면 저희가 이제 가르치는 입장이고 맨날 혼내고 뭐 괴롭히고 뭐 그러죠.
네. 네.
그래서
많이 공감하시는 것 같아요. 계속 웃음과 눈물과 함께 그 표정이 지어지는데. 선생님 비전과 중보기도 말씀해 주시죠.
잘 준비되어져서 또 다음 사역지 하나님이 가라 그럴 때 가는 게 제 꿈이고 또 비전이고 그러려고 가장 좋은 병원에서 좋은 환경에서 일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기도 제목은 특별한 오늘 기도 제목이 있는데 아주 제가 존경하고 또 아버님처럼 생각하는 선배 선교사님, 몽골에 계시던 박돈상 선교사님이시라고요. 소아과 의사시고 연세 친선병원의 원장으로 계셨었던 분이신데 몽골에 있는 동안에 진단이 늦게 돼서 간암 4기로 지금 막 수술을 하고 계세요. 선교지에 있는 분들이 참 그런 환경에 많이 계세요. 노출돼 있고 제대로 진단 못 받고 치료 못 받고 그런 모든 분들과 특별히 오늘 수술하고 계시는 박관태 장로님이 선교사님이 잘 치유되시도록 그리고 사역지에 계신 우리 모든 전방에 있는 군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제 바람이 있는데요. 선교사님도 남을 위해서 열심히 선교 일도 하지만 본인을 위해서도 밥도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건강해야 또 다른 데 가서 많이들 고쳐주잖아요.
그렇죠.
화이팅이에요. 우리 선생님을 위해서 화이팅을 외칠까요?
파이팅!
박관태 선생님 화이팅!
박대생 파이팅!
선생님.
파이팅! 맛있습니다.
웰빙 아주 야채가 진짜 듬뿍 들어있어가지고요. 너무 맛있고요. 저도 같은 크리스찬으로서 정말 완전 매워가지고 <laughs> 매워가지고 다 먹었어요.
매워가지고 다 드셨다면서요? 다 드셨다면서요? 매워갖고 다 드셨다면서요? 그럼
자주 왔어요. <laughs>
네?
박관태 선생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